준할 준. 점 2개 가시 점. 오른쪽에 가시 2개가 있고 아래에 으 4개가 있으며 11이 붙어 있고 아래에 이 으가 있으면 준할 준 4급. 한자는 한글, 사물, 숫자, 수학기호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. 한자 스펠링 7개. 으, 이, 니은, 디귿, 바나나, 가시, 점. 준할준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? 5개가 보이나요? 으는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오른쪽에 있는 세 줄을 보십시오. 여기서 맨 위쪽에 있는 으를 보면 하늘에 가시 2개가 붙어 있어요. 왜 하늘에 가시 2개가 붙어 있을까요? 하늘에 있는 두 희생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. 아래쪽에 있는 으 3개를 보십시오. 으 3개에 11의 변형이 붙어 있어요. 으 3개는 셋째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. 왜 셋째 하늘에 11의 변형이 붙어 있을까요? 셋째 하늘에 있는 두 사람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. 그리고 맨 아래쪽에 있는 으를 보면 하늘 가운데에 이가 붙어 있는데요. 왜 하늘 가운데에 이가 붙어 있을까요? 하늘 사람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. 준할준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? 3개가 보이나요? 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. 하늘 사람이 셋째 하늘에 있는 두 사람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와 11의 변형이 사용되었는데요. 셋째 하늘에 있는 두 사람은 모세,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. 준할준에서 가시는 몇 개가 있나요? 3개가 보이나요? 가시에 찔린 두 희생을 나타내기 위해서 가시 3개가 사용되었습니다. 준할준에서 점은 몇 개가 있나요? 3개가 보이나요? 점 3개는 거룩한 피 흘림이라는 의미입니다.